웃는 아브라함 기다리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 하나님의 큰 뜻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뜻이 세 가지인데 우리는 십칠 절부터 읽었잖아요. 십육 절에 그 하나님의 큰 뜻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째, 아브라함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너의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둘째, 내가 너의 아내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 셋째, 자손 중에 민족의 여러 왕이 태어날 것이다. 이 세 가지 약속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 복을 받을래 말래, 지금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본인의 계획과 비전을 선포하셨습니다. 어, 이 위대한 선포 덕분에 성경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우리도 어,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된 건데, 정말 대단한 위대한 하나님의 비전의 선포 시기였는데 아브라함이 그 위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를 들으면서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웃음이 어떤 의미냐, 아, 너무 기대했던 건데 야, 드디어 이루어지, 이루어지는구나. 환호성이 아님을 우리는 이미 확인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은 막 비전 선언하고 된다고 하시는데 자기가 지금 아브라함이 나이가 꽤 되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인생 경험에 비춰서 이거는 절대 안 되는 일이에요. 이게 불가능한데 하나님은 막 저렇게 얘기하시니까 세 가지 반응이 있었습니다. 첫째, 얼굴은 웃었다. 이 웃음은 비웃음이겠죠. 자기도 모르게 풋 하는 비웃음, 헛웃음, 실소. 그리고 요즘 표현으로는 뭐다? 썩소. 이런, 이런 정도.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백 세, 아내는 구십 세. 이건 안 돼. 이건 불가능해. 이런 생각. 그리고 아니 우리 둘 사이에 애도 없는데 무슨 민족의 어머니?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 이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순간적으로 했을 것 같아요. 찰나의 순간에. 그리고 입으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마엘이나 살기 원합니다. 이스마엘이나 그냥 잘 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불가능. 그러니 자기도 모르게 얼굴에는 썩소, 마음속으로는 이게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뭔 뜬구름 잡는 소리예요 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나 잘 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스마엘은 누구냐 하면 이미 태어나 어느 정도 자란 아내가 아닌 여종에게서 난 아들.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죠.
아내가 아닌 여종에게 낳지만 분명히 내 아들이다, 뭐 이렇게 포장을 하면 그를 통해서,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뤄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비전 선포식 앞에서 나도 모르게 웃었고 마음속에는 불신의 생각이 들었고, 그러나 표현하기에는 하나님 이 정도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반응한 아브라함. 아무리 생각해도 이 장면에서는 우리가 배울 뭐 믿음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는 어떠냐? 십팔 장에 가면 아브라함을 찾아온 세 손님과 아브라함이 대화를 합니다. 천사인데 그 천사들이 아브라함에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대화를 사라가 손님 오셨으니까 대접하려고 왔다 갔다 하다가 문 뒤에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웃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늙었고 내 주인도 남편도 늙었는데 저건 뭔 뜬구름 잡는 소리? <laughs> 남편과 아내가 똑같다. 부창부수. <laughs> 웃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사들이 웃었냐? 아니요, 안 웃었어요. 뭐 이런 에피소드가 좀 있습니다. 아이고, 믿음 없이 또 어떻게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웃나 싶지만 현장으로 들어가 보니까 나는 더 크게 웃었을 거다. 나는 더 과격한 단어로, 아브라함은 애들로 말했지만 하나님 뭔 뜬구름 잡는 소리 <laughs> 뭐 이렇게 아주 대놓고 얘기했을지도 모를 그런 현장입니다. 사실 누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는다 한들 웃지 않을 사람이 있겠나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웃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향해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자. 일단 그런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이 본문 안에서 참 놀라운 사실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저 놀라운 사실인데요. 아브라함이 지금 비웃었습니다. 속으로 딴 생각을 했고 말로는 좀 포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아브라함이 뭐 하느냐, 이게 본문을 쭉 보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할례를 했다고 나와요. 그런데 왜 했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의 아내, 너의 아내가 아들을 낳을 거다라는 말은 좀 믿기가 어려워서 피식 웃었는데, 그런데 어떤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반은 의아해하고 반은 그대로 따라가고, 이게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백 퍼센트 이해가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수긍된 건 아니에요, 지금 아브라함도.
그런데 그걸 빌미로 내가 지금 해야 될 순종을 외면하지 않고 명확하게 이해되는 거, 또는 명확하게 내가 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 거는 순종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안 되는 대로 그냥 좀 내버려 두고 내가 해야 할 일은 해나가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이걸 위대한 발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백 퍼센트 이해가 안 되고 백 퍼센트 수긍은 안 되지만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수긍이 안 되는 부분은 그냥 일단 거기 두고 내가 해야 될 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는 거, 이걸 지금 아브라함이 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라 칭찬하셨단 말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이 있는 줄 알지만 조그마한 꼬투리 때문에 해야 할 많은 것을 하지 않는데 익숙한 우리가 아닌가. 해야 될 게 참 많다는 걸 압니다. 예배도 해야 되고 뭐 또는 헌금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주일 예배 빠지지 말아야 되고 이게 다 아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땅히 해야 되는 줄 알지만 어떤 조그마한 이유, 꼬투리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될 많은 것들을 하는 것이 이상하게 손에 잡히지 않고 하고 싶지 않는 것에 우리가 너무 익숙하다는 거죠. 열심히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다는 이유로, 열심히 봉사했지만 열매도 잘 없고 알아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른 소중한 것들이 손에 잘 잡히지 않아서 안 하려고 하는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인데, 아브라함은 이것과는 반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항상 백 퍼센트를 믿었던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오늘 본문에도 봤습니다만 백 퍼센트 믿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의심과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내 붙잡은 사람. 이상하다, 좀 찝찝하다, 잘 이해가 안 된다, 이걸 항변하기보다 일단 뜻이 있겠지 하고 그냥 내버려 두고 내가 지금 해야 될 걸 해나가는 사람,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것이냐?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흔들리면서도 헷갈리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그마한 어떤 이유 때문에 거대한 해야 될 것들을 외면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해가 안 돼도 내가 해야 될 것들은 해나가면서 거기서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놀라운 사실이 바로 이겁니다. 이해가 안 되고 뭔가 명확하지 않지만 그래도 해야 될 것들을 해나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놀랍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것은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좀 놀랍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또 하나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개명을 시키셨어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뭐 우리 말로는 뭐 조금 변화된 것 같은데 언어적인 의미를 추적을 하면 이게 큰 변화입니다. 아브람, 존귀한 아버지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많은 무리의 아버지. 이게 십칠 장 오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칠 장 십오 절에 사래에서 이제는 사라라고 불러라 했습니다. 사래는 나의 공주, 나의 아내, 뭐 이런 개념입니다. 사라는 열방의 어머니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이름을 바꿔 부르면서 두 사람 당신들은 이제 한 가정의 부부가 부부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큰 민족의 부모가 될 거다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이름을 바꾼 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두 사람은 아직 이 이름에 걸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의 믿음이. 차라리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 가깝고 그 믿음이 사래에 가깝지, 이 두 사람의 믿음을 방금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의 이름 뜻이나 사라의 이름 뜻에 걸맞지 않아요, 그 믿음이. 그런데 하나님이 이름을 미리 바꿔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완벽하게 변한 뒤에 그제서야 이름을 바꿔 불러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름을 바꿔 불러주심으로 그 사람을 변화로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이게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직 흔들리는 연약한 존재지만 아브라함에게 너는 많은 무리의 아버지가 될 사람이야 라고 부를 때마다 그렇게 인정해주고, 사라를 부를 때는 너는 열방의 어머니가 될 거야 라고 불러주는 거죠.
자신의 비전과 소망을 이름에 담아 이 연약한 믿음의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그렇게 되기를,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고 성장해 가기를 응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부르시면서 책망하기보다 우리를 뭐로 부르십니까? 의인이라고 불러주시죠. 의인으로 불러주시면서 의인답게 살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죄인이지만, 연약한 존재이지만 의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내가 내 아들의 피로 너희를 의인으로 삼아준다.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다. 너희들은 나의 자녀다라고 불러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의인답게, 백성답게, 자녀답게 살기를 바라는 그 응원의 마음을 담아 그렇게 불러주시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전히 옛날 이름에 어울리는 두 사람인데 미래에 어울릴 만한 이름을 붙여줘서 지금 연약한 자들이 그렇게 닮아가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언어 습관도 하나님을 많이 닮아가야 되겠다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문제다 문제다라고 선언하긴 쉽습니다. 그런데 이 언어 생활은 하나님에게 지금 어울리지 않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문제다 문제다라고 선언하기보다 한국교회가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고 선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언어 생활과 닮은 거죠. 우리 교회가 문제다 문제다라고 자꾸 선언하기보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선언하는 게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죠. 우리 아이들 바라보면서 내가 아빠로서 말이야, 엄마로서 말이야, 남들이 안 해주는 내가 조언을 할 거야 이러면서 계속 지적하는 것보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말하는 게 하나님을 닮은 거죠. 우리 교회 아이들 이렇게 많이 오고 성도들 많이 옵니다. 오십니다. 그러면 그 성도들 보면서 아이들 보면서 왜 이렇게 시끄럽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너희들은 영적 거목이야, 하나님이 널 사랑하셔, 하나님이 널 끝까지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말하는 게 하나님의 언어 생활을 닮은 신앙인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특별히 이 사용하는 단어나 사용하는 문장이나 언어가 하나님을 정말 많이 닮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이름이. 그러나 아브라함으로 불러주시고, 아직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됐는데 피식 웃잖아요. 그런데도 사라라고 불러주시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응원하시는 이 모습이 여전히 우리에게는 은혜요, 또 우리가 닮아가야 될 모습이라는 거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두 사람이 비웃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자신의 일을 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십칠 장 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웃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여기에 이삭이라는 뜻이 뭐 각주로 성경책에 보면 나와 있는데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웃음. 방금 누가 웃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웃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 아들은 웃음이 될 거야. 이게 흔히 하는 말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매긴 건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러나 그런 뜻 이상입니다. 너는 실수했지만, 썩소했지만 나는 너에게 진정한 웃음을 주고 싶어. 그러니 그 아들 이름을 부르고 아들을 볼 때마다 자신의 옛날의 못난 모습도 생각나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도 생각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성장해 나가라고 이 이삭이란 이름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비웃었는데 하나님은 계속 자신의 일을 해나가시는 거죠. 사라도 웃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라가 웃자 이후에 그 찾아왔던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너는 비웃었지만 나는 내 일을 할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두 사람이 만났는데 한 사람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고 믿음을 가지고 넌 잘 될 거야 라고 막 하는, 말하는데 면전에서 막 비웃어요. <laughs> 그러면 어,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뭐야, 비웃어? 내 말 안 믿어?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어. 내가 얼마나 더 증명해야 날 믿을 거야? 또는 됐다, 내 말 믿어줄 사람 찾아야지 뭐. 나는 나 안 믿는 사람에게 일 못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닐 거라고 생각하죠. 아닙니다. 사람은 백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내가 지금 막 꿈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면전에서 막 웃고 딴소리 해요. 그러면 뭐 내가 뭐 여기밖에 없나 하고는 딴 사람 찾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셨다는 겁니다. 와, 이게 정말 너무 놀랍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느냐? 픽 웃으시니까, 웃으니까 그래, 웃을만 하지 뭐. 아직 못 믿을 거야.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야. 왜냐하면 나는 멈추지 않을 거니까. 나는 내가 할 일을 할 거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뭐야, 안 믿어? 그러면 그만둬가 아니라 안 믿어? 그래, 안 믿어질 것 같아. 괜찮아. 내가 계속 할 거니까 언젠가 보게 될 거야. 하나님 나라, 나의 나라 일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모습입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좀 닮아야겠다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비웃는 사람들이 열 명 중에 아홉 명입니다. <laughs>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열 명 중 한 명. 또 많은 여러 매체들을 보면 뭐 툭하면 뭐 교회 직분이 막 뉴스에 나오고 막, 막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을 비웃거나 또는 그렇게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다면 계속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뭔가 소홀한 것 같고 뭔가 어수선한 것 같고 뭔가 환영받지 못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닮았다면 그 나는 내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날 위해 계속 믿음, 계속 일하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일을 계속 해나갑니다. 언젠간 알게 될 겁니다. 이 믿음이 진짜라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야 될 삶의 태도인 거죠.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셔서 우리의 현재 모습으로 불러주시는 게 아니라 미래의 모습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 사래가 아니라 사라로, 미래의 모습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날 그렇게 부르고 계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빌미로 하나님의 사랑을 거둘 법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연속적으로 기회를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내 곁에 계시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의아한 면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계속 순종해 나가고, 그러면서 우리를 응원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 인생은 최종적으로 믿음의 인생이었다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좀 모델로 삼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날마다 성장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